영화 굿윌 헌팅은 워낙에 유명한 영화입니다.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선생님 로빈 윌리엄스, 그리고 맷 데이먼.
아, 네. 맷 데이먼.
또 맷 데이먼과 벤 애플렉이 이 영화의 각본을 썼거든요.
음.
그래서 배우상이 아니라 각본상을 타게 됩니다.
아, 네. 네.
굉장히 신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람을 바라보는 어떤 시각에 대해서, 관점에 대해서 너무나 잘 이야기하고 있죠.
네.
네. 그 숀 교수를 만나는 장면들이나 아니면 맨 처음에 그 문제를 풀어서 어, 천재로서 딱 그 발각, 발견되는 그런 모습들은 굉장히 좀 인상 깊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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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
네.
굿윌 헌팅 같은 경우에는 이 대배우의 만남, 또 젊은 맷 데이먼의 모습, 그 다음에 이 영화가 궁극적으로 어떤 가치를 더 우위에 두느냐의 싸움에서 정말 의미심장한 그런 우리에게 주는 의미심장함을 주는 영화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두 교수 다 윌을 정말 사랑하지만 그 사랑의 방식이 과연 무엇이 옳은가를 계속적으로 고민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
네.
특히 우리 주변에 있는 청소년들이나 특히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볼 때도 무엇이 진정한 사랑일까, 무엇이 진짜 좋음일까를 계속적으로 고민하게 해주는 정말 좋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.
네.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내 나름대로의 사랑. 그 내 나름대로의 나름대로의 뜻이 뭐냐면 내 입장에서의 사랑입니다.
네.
여기에서 그 교수 두 교수, 램보 교수와 그 다음에 숀 교수.
램보 교수와 숀 교수. 네.
네, 램보 교수도 윌을 너무너무 사랑하죠.
네, 맞습니다. 네.
그렇지만 자기가 살아온 인생의 방식, 자기를 몰아붙여서 자기를 성공하게 했던 그 인생의 방식을 통해서 이 똑똑한 천재인 윌을 성공시키고 싶은 것이 또 자기의 사랑의 방식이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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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쇼는 윌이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지 않는, 진심을 보여주지 않는 그것을 굉장히 주의 깊게 바라보게 되고, 그래서 몰아붙이지 말고 결국은 진심으로 사람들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가, 이게 핵심이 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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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 그 되게 중요한 대사가 나왔던 게 두, 어, 맥과 어, 그 극 중에 등장하는 윌 헌팅과 숀 교수와의 만남도 의미가 있었지만 저는 또 랭보 교수와 숀 교수가 만날 때마다 일어나는 논쟁도 되게 조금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.
네, 네,
그러면서 어, 숀 교수가 랭보 교수에게 이런 대사를 하죠. 방향의 제시와 조작은 다른 거야.
네,
그 친구가 과연 어떤 사람으로 어떤 내면의 성장을 하느냐에 더 관심을 가지고 그래서 진정한 어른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그가 가진 재능은 비범했지만 진짜 그가 받아야 될 사랑이 무엇인지 채워져야 될 마음의 어, 빈틈은 무엇인지를 더 고민했던 그 숀 교수의 마음에서 우러나온 목소리가 목소리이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
네.
그, 이 영화에서 그 둘이 대화에서 저도 인상 깊었던 것이 하나 있는데요. 뭐 그러거든요. 윌이 얼마나 좋은 아이인지 그 아이는 좋은, 아- 좋은 아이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.
네. 네. 네.
근데 또 램보 교수는 만약에 그 아이를 그대로 방치하고 그대로 놔두면 그냥 뭐 잡부가 될 거다.
네. 네. 네.
그냥 그 노동자가 될 거다.
네.
그렇게 얘기를 하죠. 근데 쇼는 그게 어쩌다고.
네, 맞습니다. 네.
그게 뭐가 어쩌다고.
맞습니다.
그 아이는 사람들하고 마음을 나누고 살, 살아야 돼.
네. 네. 네.
이러면서 그 아이는 좋은 아이야. 근데 그 얘기를 그 윌이 주인공 맷 데이먼이 문 밖에서 듣게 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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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때 아마 마음을 열게 되는 첫 시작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